모든 것은 이렇게 무극에서 시작을 해요. 그죠? 무극인데 하나의 이렇게 태극이 생겨요. 그게 여기서부터 비롯되는데 원래는 이렇게 카오스 속에서 아무런 탈이 없는 거예요. 아무런 문제도 없고 아무런 답도 없고, 그러니까 그 묻는 놈도 없고 답하는 놈도 없고, 그러니까 묻는 놈이 곧 답하는 놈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현실에 와서는 이렇게 문제가 생기죠. 이렇게 그래서 나라는 에고가 생기니까 요 에고가 이제 문제를 일으키는 거거든요. 이 세상사가, 현상계가. 원래 우리는 아무 문제가 없고, 지금도 여러분이 아무 문제 없어요. 저도 아무 문제가 없고. 그런데 이렇게 나라고 주장을 하면 문제가 생겨요. 근데 이 문제가 어떻게 되냐. 요건 이제 우리 마음속에서 이제 마음도 예를 들면 쉽게 얘기하면 참나가 있고 생각, 감정, 오감이 있는데, 그 생각, 감정, 오감이라는 게 이제 태극으로 이렇게 딱 되면 이게 지금 마음 수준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쉽게 얘기해서 이걸 하나의 구, 지구라고 생각을 하면 지구에는 이렇게 경도, 위도가 나뉘고 벌써 하나 내 점이 나라고 생기니까 동서남북이 생기고 상하가 생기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건 이제 마음속에서 일으키는 것이고, 이것이 물질화되면은, 육체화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맵이 되죠, 맵. 그러니까 이거는 마음이고 몸, 마음이 같은 거지만 그걸 이제 육체는 풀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쪽에도 이렇게 그 육신화 될 적에는, 물화될 적에는, 그러니까 신에서 물화될 적에는 이것이 또 태극에서 음양으로 이렇게 둘로 나뉘게 되죠. 그래서 마음에서는 그게 하나인데, 그래서 마음에서 치료점도 마음이고 치료받는 놈도 그거거든요. 그런데 물질화되면은 쉽게 얘기하면 한쪽이 문제점이면 한쪽이 그 치료점이 돼요. 이 맵으로. 그러니까 이 마음보다 육체는 그 차원이 낮아요. 이걸 예를 들어서 3차원이잖아요. 3차원인데 지금 2차원으로 그 나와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3차원 세계 살지만 실제로 인식하는 건 2차원에서 인식을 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쪽이 통점이 되면, 통초가 되면은 이쪽이 치료점이 돼요. 항상 이걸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이 항상 우주의 중심이기 때문에 여러분 각자가 우주의 중심이고 주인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생각을 버리면 무아돼서 없어져 버리는데 무념함도 없고 다반도 없고 아무도 문제도 없는데 나라고 주장하니까 문제가 생겨서 병이 생겨서 통추하고 치료점하고 나오는데 이게 이제 자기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근데 보통 사람들은 자기를 중심에다 안 놓고 살죠. 항상 자기가 우주의 중심이에요. 그죠? 말레이시아 항공이 이가 떨어졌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떨어진 거 지금 내 손톱에 가시 들어간 게 더 문제죠. 그죠? 가까우니까. 그렇듯이 각자가 다 그래요. 그래서 그 중심이 이렇게 이제 태극으로 나뉘면 예를 들면 이원화된단 말이에요. 이원화되면 한쪽이 치료점이 되고 한쪽이 통점이 돼요. 그래서 항상 어떤 병이든지 육체에 와서는 가장 먼 자리가 치료점이에요. 이게 예를 들면 위에 있거나 아래에 있거나 이거 뺑 돌리면 이 점이 위로 올라가고 이리 가면 이리 가고 그러잖아요. 그죠? 근데 중심으로 나서 맥을 그릴 때는 항상 이렇게 좌우로 나와요. 그러니까 가장 먼 곳이 가장 가까운 치료점이 되고 이게 이제 궁주통이고, 그죠? 궁주반이고.